아, 근데 거의 다 왔나? 한 20분 남았나?
우리 23분 도착 예정.
아, 내가 먼저 가는구나.
들어가세요.
너무 좋다 진짜.
무슨 말인지 알지? 언니가 해놨는데 안 한다 그래서 사무실.
진짜 잘했다.
아니야, 이거 양말이랑.
이따가 너무 밝으면은 빼고 자. 그리고
이건 뭐야? 이
선생님이 만든 거. <laughs> 만들어준 거. 몰라. 우리가 만들진 않았어.
아, 너무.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하고 열면 돼. 이거 이따가 조금 짜면은 물만 넣으면 돼. 다른 거 다 해놨으니까.
너무 좋아요.
파스타면은 여기 있어.
알겠어.
여기 스테이크 해놨거든? 이따가 스테이크를 구워 먹어. 여기 샐러드 해놨거든? 모자라면 더.
Oh my god.
스테이크 이거 가니쉬 이거 넣어서 먹어. 옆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수진 언니 어머니께서 저희 양평 펜션에 초대해 주셨어요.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 매트까지 깔아서 하고 두쪼니도 만들어 주셨어요.
두바이 쫀득
디저트로. 그러니까 먹어볼 거고요. 여기는 트리도 준비해 주셨는데 진짜 너무 너무 귀엽고 소품도 저희 다 이렇게 아이템 장착할 수 있게.
이건 제가 만들었어요.
수세미다는 뜨는 실? 너무 언니 이제 완전 일취월장이구만. 아, 그 목도리 초록뱀.
약간 뱀 같긴 하다, 언니 말대로.
진짜 초록뱀이야 그냥.
초록뱀 목도리도 실값이 총 되게 저렴하게 뜬 걸로 알고 있어요.
잘한다.
2,400원.
나 이거 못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은혜 이거 진짜 충분히 할 수 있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얼마나 걸렸어요?
3일! 아, 3일 걸렸어?
잘했다.
민트 초코 같아.
진짜 귀엽지?
민트 초코.
귀여워요.
입을 이제 싹 가시는 거지.
맛있어? 언니 완전 촉촉해.
대박이지.
카발도 진짜 완전 촉촉해.
고구미 넣어야 되지 않아?
아, 고구미. 우리 붙으면
아, 좀 이따가 넣을까? 응. 고구미 넣을 거야.
고구미 넣을 거야?
응.
오케이.
너 용감하다, 이거.
진짜 용감하다.
네 개 다 해? 그냥 한 번에?
어.
아, 그래? 대박이다. 나 이런 거 처음 해봐.
아, 그치?
이송이가 준비한 선물이라고 합니다.
내가 포장도 했어.
아, 귀여워! 뭘까? 뭘까? 랜덤이야? 다 다른 거야?
네, 다 다른 거야.
아, 신이 뭐.
뾰로롱. 뾰로롱.
이것도 치울래.
은혜야. 잠깐만 아직 안 될 것 같아.
와, 밝아졌어.
너무 잘 붙어.
됐다.
나.
와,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좀 안 익어도 돼.
미쳤다.
개맛있지?
어.
아, 이거 호박이야. 무조건 호박이야.
뭔가 호박고구마 냄새 나. 흰색 수저 맞네.
화이트 크리스마스.
아. 이건 엄마가 직접 해주신 샌드위치인가?
누가 했다 하던데 아까?
응.
조작된.
소주를 직접 내렸어.
저 시간에?
응. 직접 증류를 해서 소주를.
안성재한테 신중하는 게 진짜.
진짜 개떨릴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맛집. 출발. 이런.
대박이다. 그러네.
블랙밤부 근데 겉에 모양도 예쁘다.
그니까 이거 유리 여기잖아.
맞아. 유리 온실 같이 생겨서.
사람 차 많네.
어, 여기 진짜 사람 많아.
Oh my God.
솔직히 4명.
난 진짜 태국 살아보고 싶어.
태국에?
응.
둘이 커플티 입어서 너무 웃겨. <laughs> 냠냠 쌀국수.
너무 좋아. 카우콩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합격이야, 전부 다.
솔직히.
네.
예쁘다고 하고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야
아, 네, 알겠습니다.
좀 더 길게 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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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려.
아니, 올리는 방법을 알아야 올리지. 여기서요? 네. 그리고 뭐냐? 아니. 은지야, 너가 결혼을 하다니. 뭐지? 그다음 난이 너무 축하해. 결혼해서 잘 살아. 은지야 결혼 은지야 결혼 축하해.
아, 나도 하고 나도 마지막에,
이렇게 하자.
아, 네.
제가 신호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은지야, 드디어 용재 오빠랑 너가 결혼을 하는구나.
결혼해서 잘 살고 그리고 싸우겠지만 은지야
결혼 축하해.
네, 감사합니다.
진짜 멋있다. 이런 결혼식장 진짜 처음 봐.
아내가 더 멋있어.
요즘 그렇게 핫하다는 그런 결혼식장이구만. 오, 백용재, 김은지.
여기 거울.
우와, 예쁘다. 엄청 잘해놨네.
야, 엄청 예뻐.
어, 아니 은지도 살 너무 많이 뺐더라. 아니. 그럼 나도 하나 마셔야겠다. 다 음료수인가요?
네, 저도.
아.
좌석 안내 받으셨을까요?
이쪽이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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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쩜 이래?
위해서 휴대전화는 무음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지 한 번쯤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문 사회자가 오셨네. 나 찍혔나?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되는 나이 그리 많지는 않았죠. 사실 안 그런 날이 많았죠.
좋아합니다. 참으로 해봤지만 저는 안 되겠어요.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고개만 넘어가서 오케이.
이거 잔든. 잘 들어?
우리 친구분들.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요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식도 맛있습니다. 어때요? 음식도 맛있어요?
맛있어요.
자, 이제 살짝 앞으로 나와주시고.
맛있어요.
64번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칸톤만 남았다.
저는 오늘 드디어 주머니를 빼는 날이어가지고 성형외과 외래가 있는 날이어가지고 또 병원에 갑니다. 이게 선물 받은 목도리인데 너무 예쁘죠? 어쩜 이렇게 안목이 정말 대단하신지 진짜 잘 어울려요. 어디에다 입어도 이렇게 잘 어울리는 목도리예요. 주머니는 아직 달려있어요. 잘 빼고 오겠습니다. 왕왕.
요가와 크로스핏 같이 해? 너무 좋네. 여기 아난다 요가 있는데 아니야? 여기 소리 때문에 유명해지면 어떡해?
설마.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
나 오늘 괜찮니?
먹어보자.
먹어보자. 개 뜨거울 것 같아.
근데 진짜 맛있다. 잡기만 해도 바사삭 소리가 나는데?
사이다 내가 따를까?
맛있다. 2인인데 저 정도 3만 얼마면 진짜 괜찮다, 가격이. 미쳤다.
이미 두 개 치운 거잖아.
어. 그냥 계속 나온다.
두 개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응. 아, 귀여워.
Happy New Year 보러 갑니다. 가보자고.
우리 다 먹었다.
그러니까. 그래도 확실히 모자 쓰니까 안 춥다.
나 이거 싹하면 한 시간도 있어.
가보자, 가보자. 아니, 있을 수도 있어. 대박이다.
애기들이야.
애기들이야.
그거 있잖아. 존나 노력한 코트.
<laughs> 그리고 14코트?
모두가 까만색을 입었어.
아, 사람 진짜 많아.
지금 그래서 12시 이거 붙이고 들어가려고 기다리는 거네.
아.
대박.
귀여워. 10살 차이 난다, 우리랑. 우와, 진짜 많아, 사람. 다 헌팅포차 줄 서 있는.
와, 저기 진짜
오, 저기 미쳤다, 진짜. 아니, 이거 뭐야? 야, 석촌에서 들어가지도 못하겠는데? 진짜 엄청 많아, 사람.
와, 진짜 여기 집에서 볼 수 있는 사람 권력이다.
그니까 이거 진짜 권력이다. 그러니까 좀 충격적인데?
않아.
아, 여기 집 앞인데 그냥 이럴 일이야? 와, 진짜 많다, 사람. 저기 앞에는 그냥 완전 꽉 찼어, 그냥. 들어가지도 못해.
2분 남았어, 2분 남았어. 2분, 2025년
2분. 야, 귀여워.
5, 6, 60.
진짜 잘한다.